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패턴 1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턴 1은 주어와 동사만으로도 의미가 완전한 문장인데요. 예문을 보시면 She left, 그녀는 떠났어. 사실 주어 동사만으로도 문장이 완결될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만약에 그녀가 떠났어. 언제, 어디서, 어떻게, 왜 이런 추가적인 정보가 더해진다면 문장의 의미가 더 풍부하게 되겠죠. 그래서 주어 동사라는 기본 골격에 부사적 수식어 언제, 어디서, 어떻게, 왜가 더해지는 그런 문장이 패턴 1이 되겠습니다. She left early, 일찍 떠났어. For work, 일을 하러 가기 위해서. 이렇게 부사적 수식어가 같이 함께 많이 쓰이고요. 자, 자주 쓰이는 동사, 패턴 1에서 자주 쓰이는 동사는요. Arrive, come, go, commute, leave, leave, gather, talk, lie, stand, sleep, laugh, exercise, stay, work, wait, agree, disagree, increase, decrease 등등이 있는데요. 이러한 동사들을 왜 정리를 해드리냐면요. 결국 영어의 핵심은 동사이기 때문에 그래요. 동사의 의미가 문장의 패턴 그리고 구조를 결정하기 때문에 동사의 정확한 의미를 아시는 것, 그리고 다양한 예문, 문장을 통해서 동사의 정확한 쓰임새를 아시는 것만으로도 영어의 80%는 다 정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동사의 정확한 의미와 문장을 통해서, 예문을 통해서 쓰임새를 잘 아셔야겠고요. 예문을 더 보겠습니다. He arrived. 그는 도착했어. 근데 어디에? At the airport. 공항에. 언제? On time. 제 시간에. 이렇게 부사적 수식어와 함께 자주 쓰이고요. Isabella left. 이사벨라는 떠났어. 어떻게? Without a word. 한마디 말도 없이. All students gathered. 모든 학생들이 모였어. 어디에? At the museum. 박물관에. 왜? For the field trip. 현장 학습을 위해. 이렇게 부사적 수식어가 있어야지 의미가 더 풍부해지는 거죠. 자, 그리고 부사적 수식어는 문장에 몇 개가 있던 상관이 없습니다. 패턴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고요. 그리고 동사의 의미가 뒤에서 쓰여지는 문장 성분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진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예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People gathered around the TV. 목적어가 없이 쓰인다라면 사람들이 모였다. TV 주위로가 되는데요. We gathered necessary information. 목적어와 함께 쓰인다면 필요한 정보를 우리가 모았다, 수집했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sales increased by 20%. 매출이 20%만큼 증가했다. 목적어가 없이 쓰였고요. We must increase productivity. 자, 우리는 생산성을 증가시켜야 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장에서 목적어가 있고 없음에 따라서 동사의 의미가 조금씩 달라지니까요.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그럼 적용 파트 A의 1번을 볼 텐데요. 적용 파트 A에서는 영어를 우리말로 생각해보는 시간이고요. 적용 파트 B에서는 우리말을 영어로 한번 활용해보는 그런 시간입니다.